이찬원이 MC 붐을 밀어냈다. TVN, 놀라운 토요일, 파격 교체의 진실. 대기실 오해와 숨겨진 기류 전격 해부. 이건 단순한 MC 교체가 아니다. 기류가 바뀌고 세대가 이동한다. 국민 예능 TVN 놀라운 토요일, 놀토에서 믿기 힘든 MC 교체 결정이 내려졌다. 기존 메인 MC였던 붐이 하차하고 그 자리에 트로트 황태자 이찬원이 낙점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방송가에 거센 파장이 일고 있다. 그러나 결정 그 자체보다 더 뜨거운 건 그날의 대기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에 대한 뒷이야기다. 이찬원과 붐 사이에 불화가 있었던 건가? PD의 깜짝 결정은 정말 갑작스러운 것이었나? 지금부터 그 진짜 이야기를 밝힌다. 관계자에 따르면 해당 발표는 놀라운 토요일 시즌 리뉴얼 기획회의 중 제작진이 돌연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반영해야 한다 며 붐 대신 이찬원을 메인 MC로 기용하기로 결정한 것. 특히 PD 정현욱은 회의에서 다음과 같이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제는 단순히 리액션이 아니라 공감과 해석의 시대다. 이찬원은 대중과 정서를 연결할 줄 아는 진행자다. 대기실에서 벌어진 일, 시선 피하던 붐, 당황한 찬원. 문제가 된 날은 지난주 목요일, 놀토 정기 녹화일. 한 스태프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회상했다. 붐 선배가 먼저 도착했고 이후 이찬원이 들어오자 어색한 침묵이 감돌았어요. 평소처럼 농담을 건네지도 않았고 눈도 잘 안 마주쳤죠. 같은 대기실에 머물렀던 제작진들 역시 이찬원도 굉장히 조심스러워 보였다. 분위기가 명백히 평소와 달랐다. 고 전했다. 이후 붐은 녹화 중 평소와 달리 멘트를 줄이고 눈에 띄게 조용한 태도를 보였으며 녹화 종료 직후 인사 없이 자리를 떠난 것으로 알려졌다. 붐은 지난 10년간 예능계에서 소리 없이 강한 존재감으로 입지를 다져왔다. 놀토는 그가 자신만의 캐릭터로 구축해낸 대표작이었다. 하지만 이번 교체로 인해 붐은 자신의 자리를 후배에게 내주게 된 첫 경험을 겪게 되었다. 한 방송심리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한다. 자신이 개척한 공간에 후배가 들어온다는 건 감정적으로 쉽지 않은 일이다. 질투라기보단 본능적 불안과 상실감일 가능성이 크다. 특히 붐은 그동안 이찬원을 여러 프로그램에서 챙겨주던 호의적인 선배였기에 이번 교체가 더 복합적인 감정을 불러일으켰을 것으로 보인다. 이찬원의 발탁은 단순히 인기에만 근거한 것이 아니다. 그는 이미 KBS의 불후의 명곡 MC, TVN의 프리한 닥터 진행자로서 안정적인 리드 능력을 증명해왔다. 그는 말을 하기 전에 먼저 듣는 MC다. 그리고 카메라보다 사람을 먼저 본다. 제작진의 평가다. 또한 이찬원 특유의 진정성과 교양, 유머와 따뜻함이 공존하는 화법은 예능의 새로운 정서적 흐름을 완벽히 대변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팬덤 반응은? 붐도 찬원도 사랑하지만 진실이 알고 싶다. 현재 SNS 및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찬원이가 뭘 잘못했나? 붐이 밀려났다는 표현, 과하지 않나? 두 사람 모두에게 상처되는 상황, 정확한 해명이 필요하다 는 글들이 잇따르고 있다. 특히 일부 팬들은 이찬원이 오히려 미안해하는 게 안타깝다 며 어쩌면 이찬원 역시 이 상황의 피해자일 수 있다 고 위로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세대 교체는 필연, 그러나 감정의 상처는 옵션이 아니다. 놀라운 토요일 위 MC 교체는 단순한 인사발령이 아니다. 이것은 한 시대의 흐름, 그리고 방송계 세대 교체의 상징적인 장면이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오랜 시간 프로그램을 지켜온 붐이 묵직한 공로와 이찬원이 짊어져야 할 부담감 섞인 영광이 함께 존재한다.